네, 역시 안 그래도 지금 타이틀곡 안무 스포를 해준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자, 하나, 둘, 셋. 야, 야, 이거 너무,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laughs>
뭔가 혁 씨의 취향이다. 아니면 내가 진짜 자신 있다, 이 부분 보여주시면 저희가 또 잘 담아볼게요.
저는 라비 씨의 그 랩 파트 때 약간 달리는 부분이 신나요.
네네네. 오케이, 자, 그럼 5, 6, 7, 8. 오, 엄청 달린다.
호이 호이 슉슉.
오. <laughs> 내 확대해서 네 눈만 나와.
<laughs> 아!
야, 눈빛이 좋네요.
춤은 눈빛이죠.
미소천사네. 네. 아, 저 굉장히 이번 타이틀곡 안무가 기대되는 혁씨의 스포 현장이었고요.
네.
혁씨는 요즘 뭐하고 지냅니까?
저는 요즘 열심히 연습실을 지키고 있어요.
예?
젤리피쉬의 지킴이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저는 요즘 열심히
레오, 레오, 레오.
형들 보살펴주고 어르신들 보살펴주고 가끔 이제 연습도 하고 요즘 처음 시도해보는 분야지만 작사 작곡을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네네.
또 제가 팬분들께 또 좋은 곡으로 나중에 이렇게 선물해드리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네. 곡도 써서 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다고 했었잖아요.
네.
잘 하고 계신 건지.
네.
그래요. 사실 이런 건 정확한 어떤 스포일러보단 준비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예, 지킬 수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네, 왜냐면은 정확한 기약과 정확한 약속을 드리기에는 예, 원래 네.
<laughs>
하지만 확실한 거는 언젠간 나온다는 거, 언젠간 보여드릴 거, 왜냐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이루어진다. 예, 이루어진다. 예, 예.
예.
혁은 댄스홀에 피아노를 들여서 보컬 연습하잖아요.
그쵸, 거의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연습실을 갖고 있는 가수이지 않을까.
가수 중에 가장 보컬룸이 크다고. 예, 예, 레슨도 열심히 받고 앞으로의 성장, <laughs> 혁군 앞으로의 성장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 작업실에 한 3배는 될걸요? <laughs> 네. 더 커요?
그러면은 이제 <laughs> 몸 말고.
컨셉션, 2016 컨셉션의 3부작 마지막 앨범이니만큼 되게 팬분들과 유종의 미를 거두어 좋은 추억을 쌓아서 나중에 돌아봤을 때 2016년은 참 행복한 해였다라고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
평소처럼 책 좀 읽어볼까? 카메라 켜져 있었어?
지금 말하는 책이 무슨 책이지? 책.
뭐 책!
메뉴판? 메뉴판?
그런 건가?
메뉴판 같은 건가?
누구 닮았는데?
너 이제 혁 특집이라서, 아니, 혁 특집이 아니라 N 특집이어서 널 마무리해야 돼.
거짓말. N특집에 제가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지금 말고 이따 보세요. 자.